반갑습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밀리터리 채널 생활탐구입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삼월 일일부터 삼월 사일까지 제이 차 세계대전 중 남태평양 지역 파푸아 뉴기니의 라에 지방으로 이동하던 일본 해군 병력 대부분을 연합군이 수장시킨 전쟁이 있습니다. 배경은 비스마르크해 해전이 시작되기 전 천구백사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일 일본군의 고위 장성들은 뉴기니의 라에 지방 병력 강화를 위해 중국과 일본에서 차출한 병력 약 십만 오천 명을 수송하기로 결정합니다. 당시 이런 대규모의 병력 재배치는 일본의 해상 수송력에 큰 짐이 되었고 불만도 많았지만 일본군 고위 장성들의 명령으로 천구백사십삼 년 이월 말 제이십 사단과 사십 사단은 웨와크와 뉴기니 섬으로 수송했고 제오십일 보병사단은 라바울에 당도했지만 일본군의 퇴각으로 오십일 사단은 뉴기니 섬 라에로 수송하도록 결정됩니다. 일본 해군소장 기무라 마사토미 제독은 여덟 척의 구축함과 여덟 척의 육군 수송선으로 약 칠천 명의 정훈병력과 물자를 호송하는 계획을 세우고 호송작전을 성공시키기 위해 백 대의 전투기가 호위 임무를 맡았습니다. 당시 오십일 사단장 나가노 히데미츠는 유키카제 구축함에 비행편대를 지휘하는 소장 기무라 마사토미는 시라유키 구축함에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수송작전을 준비한 일본이지만 이들의 최대 위협은 연합군의 항공기들이었고 연합군은 이미 일본군의 수송작전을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일본군 정훈병력의 상륙 지점은 물론 일본군 함정의 예상 항로까지 모두 파악해 두고 있었고 일본군이 예상하고 있었던 항공전력보다 두 배에 가까운 항공전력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연합군 항공대는 일본 수송선단을 완전히 파괴시키기 위해 비밀 전술을 가다듬고 있었죠. 당시 연합군이 준비했던 전술은 개조된 미 공군 비 이십오 미첼과 오스트레일리아 공군 브리스톨 부파이터의 조종사들이었는데 당시 비 이십오 미셀 조종사들이 연구 끝에 물수제비 폭격 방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즉 목표물 방향으로 바다 위 수십 피터 상공을 비행하다가 폭탄을 투하해 바다 표면에 물수제비처럼 튀기는 기술입니다. 목표 전방 육백에서 칠백오십 미터부터 육십에서 칠십오 미터 고도로 빠른 속도로 접근해서 목표로부터 백 미터 내외 거리에 도달해 오 초 지연 신관을 장착한 이백이십오 킬로그램 철갑 폭탄 세네 발을 연달아 투하 후 즉시 고도를 높여 벗어나는 전술입니다.
지금 전투기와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뇌격과 비슷한 초저공으로 적함에 진입하지만 속도는 최대 사백 킬로미터로 뇌격보다 두 배나 빨랐으며 이런 물수제비 폭격은 구축함과 같은 경장갑 함선이나 수송선엔 기존 대함 공격 방식보다 압도적이었죠. 참고로 당시 미군 항공어뢰 투하 조건은 고도 십오 미터의 진입속도가 불과 이백 킬로미터로 일본 함선의 대공포화에 쉽게 격추되기 일쑤였습니다. 또한 어뢰를 이용한 공격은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일본 함선들이 충분히 회피할 시간이 있었지만 물수제비 폭격은 근거리에서 폭격기가 삼백오십에서 사백 킬로미터로 날아가는 속도에서 폭탄이 떨어지기 때문에 회피 기동할 시간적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물수제비 폭격에 명중하면 마치 어뢰의 측면 공격을 당한 것처럼 커다란 구멍이 뚫려 침몰했었고 당시 물수제비 폭격의 명중률은 오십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한편 단점도 있었는데 일직선으로 적함을 향해 날아가다가 폭탄을 투하하기 때문에 적함의 대공포화에 집중적으로 때려맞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미군은 이를 보완하기 위해 비 이십오의 전방에 화력을 집중하였고 총 열 정의 오십구 경 중기관총을 기체 전방에 설치해 쓸 수 있게 함으로써 방어가 허술한 일본군 함선의 대공포자들을 파괴하고 제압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당시 연합군이 일본 해군의 호송단을 파괴하기 위해 집결시킨 항공기는 모두 삼백사십 대 이상으로 일본의 수송단이 나타나기를 숨어서 기다리고 있었죠. 전투. 천구백사십삼 년 삼월 일일 당시 태풍으로 인해서 일본군의 호위선단은 운 좋게 발견되지 않았지만 삼월 이일 오전 열 시경 미군은 수색 끝에 일본군 함대를 발견하였고 비 십칠 폭격기 편대가 두 차례 공습을 가하면서 수송선 한 척이 침몰하였습니다. 그날 저녁에는 총 열한 대의 비 십칠 폭격기가 출동하여 폭격을 가했지만 별 성과를 거두지 못하였고 일본의 수송선단에 결정적인 타격을 입힌 것은 삼월 삼일의 공격이었습니다. 당시 일본군의 수송선단을 박살내기 위해 이백여 대의 폭격기와 백여 대의 전투기가 동원되었고 삼월 삼일 새벽 세 시경 오스트레일리아 공군 십일 비행대 소속의 뇌격기 여덟 대가 수송선단을 공격했지만 기상 악화로 브리스톨 드볼트의 뇌격기의 공격은 한 발도 일본군 수송선단을 맞추지 못하였고 이후 오전 열 시가 되자 연합군의 백여 대의 공격대가 일본군 선단 상공에 도착하자마자 날씨는 좋아졌습니다. 연합군 항공기들은 동시에 일본 수송선단을 향해 공격을 하면서 일본 함대 방어망을 무력화시켰는데 일단 비 십칠 폭격기 열세 대가 수송선단에 도달해 중고도 상공에서 수평 공격을 가하였고 일본의 제로기들은 비 십칠 폭격기를 요격하기 위해 이를 호위하던 피 삼십팔과 공중전을 벌이고 있었고 이후 등장한 비 이십오 폭격기들도 중고도에서 폭격을 시작했으며 덕분에 일본 선단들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폭격을 회피하던 수송선단들은 구축함들과 멀어져 효과적인 대공 방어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 십칠 폭격기와 이를 호위하던 피 삼십팔을 잡기 위해 나섰던 일본의 제로기들은 여전히 중고도에 머물러 있는 상황이었죠. 결국 연합군의 미끼를 물은 일본군 수송선단을 향해 저공에서 비 이십오 보파이터, 에이 이십 하복 공격기로 구성된 이 차 폭격대가 호위기도 없고 대열이 흩어진 선단을 향해 무차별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바로 이때를 위해 물 수제비 폭격을 아껴두고 있었던 것이죠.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 사 문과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포 육 문으로 중무장한 보파이터와 처음부터 일본 선단의 대공 화력을 파괴하기 위해 개수한 오십구 경 십 정을 기체 전방에 장착한 비 이십오는 인정사정 없이 일본 선단을 향해 불을 품었고, 이를 몰랐던 일본군들은 소총으로 대공사격을 하기 위해 갑판에 모여있다가 모조리 기관총에 찢겨버렸고, 대공포자가 비 이십오의 기총 소사에 거의 무력화된 이후 초저공에서 물수제비 폭격을 가함으로써 전날 격침된 일 척을 포함해 여덟 척 모두가 이날 공격으로 격침 전멸당했습니다. 결말. 결국 비스마르크해 해전에서 연합군의 물수제비 폭격으로 일본의 수송선 여덟 척이 격침되고 이를 호위하던 구축함은 네 척이 격침되고 당시 선단을 지휘하던 기무라 제독도 기관총 공격에 중상을 입었고 호송 선단에 타고 있던 대다수의 지원 병력들이 물고기 밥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표류하다가 식인 풍습을 가진 원주민이 잡혀 죽음을 맞이한 이들도 있었고 연합군의 소탕작전으로 삼천 명이 넘는 병력이 한순간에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마치며 당시 비스마르크해 해전으로 수송작전이 대실패로 끝나자 일본군 수뇌부들은 뉴기니 전선이 곧 붕괴할 것이라고 불안해하였고 일본 육군은 방어태세를 정비했지만 대세는 이미 연합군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말에 동부 뉴기니와 솔로몬 제도 대부분 지역이 연합군의 손에 떨어지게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기쁨입니다.